고객님과 인연을 소중하게 생각하는 친절한 도은차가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유도은 실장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요즘에 너무나도 핫한 차량 제네시스 GV80입니다. 요즘에 이 GV80 문의가 너무 많아요. 수출도 많이 나가고 아무래도 이 차가 지금 신차는 8개월에서 9개월 정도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고객님들이 기다리지 못하고 중고차로 많이들 알아보시는데요. 오늘 준비한 차량 어제 갓 입고된 차량이에요. 옵션만 파퓰러 패키지와 파노라마 썬루프 800만원 상당의 옵션이 추가된 차량이고요. 이 차량 2.5 터보 이륜 가솔린 엔진이 탑재되어 있고요. 5인승 차량입니다. 2021년식 주행거리 33,000km 주행한 차량이고요. 제일 중요한 거 금액이죠. 지금 현재 판매 금액 6,250만 원에 판매 중인 차량입니다. 이 차량 지금 영상 찍고서 송출하면은 또 언제 금방 판매가 될지 모르기 때문에 GV80 알아보셨던 고객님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보시다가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바로 상단에 도은차로 연락 주시고요. 지금 바로 외관부터 한번 만나보시도록 할게요. 자, 도장 컨디션 호불호 없는 블랙 색상에 돌팀 스크래치 전혀 없습니다. 사전 검수했을 때 도장 컨디션 너무나도 훌륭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이 블랙 색상은 아무래도 30, 40대 남성분들이 타시면 좀 더 잘 어울리지 않을까 싶어요. 제네시스 이 디자인이 패밀리 룩 완성도가 점차 자리를 잡아가면서 이 디자인이 질리지 않는 디자인으로 그래서 고객님들이 이 제네시스 GV80을 많이 찾으시는 거 아닐까 싶은데요. 수입차 SUV랑 비교를 해도 전혀 뒤처지지 않습니다. 해외에서도 많은 인기를 얻고 있는 제네시스 GV80입니다. 제네시스 시그니처 디자인인 두 줄 라이트 확인되고 있고요. 휠 보시면 약간 오팔 종이 느낌 나는 필름 붙여져 있고요. 관리 잘 되어 있는 점 참고해 주세요. 타이어 tread는 70% 정도 남아 있고요. 미쉐린 타이어 장착되어 있습니다. 사이드 보시면 도장 컨디션 깔끔합니다. 미러 틴팅이 들어가 있고요. 시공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뒷타이어 휠도 컨디션 양호하고요. 타이어 tread 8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양쪽 측면에서 바라봐도 도장 컨디션 문콕이나 스크래치 없는 깔끔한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고요. 트렁크 공간 한번 보시도록 할게요. 네, 파워 트렁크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트렁크 공간에 따로 전 차주분께서 매트를 깔아 놓으셔가지고 관리 잘 돼 있는 점 한번 확인해 주시면서 측면에 보시면 12V 단자와 전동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누르면 2열 시트 틸팅이 가능하신 점 참고해 주시고 트렁크 공간에서 보여지는 실내 공간도 너무나도 훌륭합니다. 고급스러운 실내 공간도 바로 보시도록 할게요.
우측 측면도 휠 컨디션 훌륭하고요. 앞 타이어 휠 상태도 깔끔합니다. 전체적으로 휠 4짝 모두 깔끔한 컨디션과 도장 컨디션을 보셨는데요. 실내 공간도 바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1열부터 보시면 베이지 시트가 적용되어 있는데요. 퀄팅이 들어가 있어서 한층 더 고급스러운 시트 컨디션 보실 수 있겠습니다. 조수석도 마찬가지로 깔끔하고요. 실내 ambient light가 들어가 있어서 은은한 럭셔리함을 느낄 수 있는 제네시스 GV80인데요. 자, 실내 들어와서 앉아봤는데요. 계기판 보시면 지금 현재 실주행거리 33,586km 확인되고 있고요. 여기 보이는 센서 있죠? 이게 옵션인데 이게 지금 운전자의 시선이 어디로 가 있는지 감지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요 점 참고해 주시고 파퓰러 패키지에 포함된 HUD 탑재되어 있습니다. 차선 변경 시 후측방 모니터 계기판에서 확인 가능하시고요. 이것도 파퓰러 패키지에 포함된 추가 옵션입니다. 주행할 때 내비게이션에 증강현실 내비게이션이 탑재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보실 때 여기 around view와 surround view까지 동시에 확인이 가능합니다. 여성분들은 아무래도 차체가 크면 주차하기 힘들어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요 surround view까지 들어가 있어서 편리하게 주차가 가능합니다. 그 아래로 보시면 운전석, 조수석 모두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공기청정기 들어가 있습니다. 핸드폰 무선 충전대와 키 두 개 모두 있는 점 참고해 주시고 키 컨디션도 좋아요. 깔끔합니다. 터치 인식이 되는 내비게이션 컨트롤러 들어가 있습니다. 디자인도 그렇고 전반적인 컨디션이 상당히 깔끔해요. 거의 신차급이라고 해도 무방할 정도로 전 차주분께서 너무나도 관리를 잘해주신 차량입니다. 자, 상단에 보시면 터치식 무드등 버튼이 들어가 있고요. 이게 상당히 고급스러워요. 좀 더 럭셔리함을 느낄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이지 않나 싶은데요. 빌트인 캔 장착되어 있고요. 하이패스 카드는 이쪽으로 삽입해서 사용하시면 되십니다. 추가 옵션인 파노라마 선루프 한번 보실게요. 듀얼 선루프로 개방이 되고요. 파노라마 선루프 버벅거림 없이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요 파퓰러 패키지와 파노라마 선루프 800만원 상당의 옵션이 추가된 제네시스 GV80 1열 공간 만나보셨고요. 이어서 2열도 보시도록 할게요. 자, 2열 보시면 와, 2열 시트 컨디션도 너무나 깔끔해요. 정말 신차 그대로인 컨디션 확인되고 있고요. 헤드레스트에는 여기 쿠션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도어에 보시면 전동식 사이드 커튼 들어가 있고요. 후석 시트도 전동식 시트 버튼 여기 위치해 있고요. 가운데로 보시면 개별 공조기 컨트롤러와 에어 벤트, 2열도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모두 이용 가능합니다. 그 아래로 보시면 USB 단자와 11V 단자 탑재되어 있고요. 조수석은 walk-in 시스템 탑재되어 있습니다. 상단으로는 파우더 룸미러가 들어가 있고요. 전반적으로 너무나도 깔끔한 컨디션의 제네시스 GV80 2열 공간도 만나보셨는데요. 어떠세요? 요 GV80 제가 봤을 때는 금방 판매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GV80 신차 출고 기다리기 힘드셨던 고객님들 이번 차량 영상 보시면 바로 문의 주세요. 제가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고 진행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가서 스펙 다시 한번 안내 도와드릴게요. 자, 이렇게 오늘 신차급 컨디션 그대로 유지되어 있는 GV80 만나보셨는데요. 어제 막 들어왔어요. 막 들어왔기 때문에 이게 언제 또 팔릴지 몰라서 제가 재빠르게 영상 찍어보는 거고요. 오늘 준비한 차량 옵션만 파퓰러 패키지와 파노라마 썬루프 800만원 상당의 옵션이 추가된 GV80입니다. 2021년식이고요. 주행거리 33,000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지금 현재 판매 금액 제일 중요하죠. 6,250만 원에 판매 중인 차량이고요. 할부, 현금, 리스 모두 가능합니다. 자세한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은 주저하지 마시고 바로 상단에 도은차로 연락 주시면 제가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고 출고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대면 탁송 거래도 가능하니까 편하게 문의 주시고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상 고객님과 인연을 소중하게 생각하는 친절한 도은차 유도은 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